고용위기가 우려되는 지역이 중장기 일자리 사업을 자체 발굴해 제안하면 정부가 이를 지원해서 고용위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고용안정 선제대응 패키지 사업이 있습니다.
네, 고용노동부의 공모 사업인데요. 광주시 컨소시엄도 지난해 최종 선정돼서 2025년까지 총 483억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사업의 수행기관 선정을 놓고 논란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강수훈 광주광역시 의원과 함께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483억, 엄청 큰 돈이잖아요.
네.
근데 왜 시나 시 산하기관이 아니라 외부 사업자가 맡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광주만 하는 사업이 아니고 다른 지자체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와 인천은 테크노파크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울산은 일자리 재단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광주의 테크노파크는 이게 본인들의 업무가 아니라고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그러면 누구의 업무냐라고 했더니 광주시 산하 출자 출연기관인 경제고용진흥원이 그 업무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경제고용진흥원한테 총괄 운영을 맡겨봤더니 담당 직원을 3명을 채용을 못했다는 이유로 결국은 업무를 하지 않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공모 사업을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광주 테크노파크에서 근무하고 있었던 직원이 퇴사 후에 만든 아무 경력도 없는 신설 법인에 결국 총괄 운영을 맡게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테크노파크 그리고 경제고용진흥원은 업무 떠넘기기와 업무 해태를 했던 것이고, 또 시산하 출자 출연기관에서 근무를 했던 직원이 퇴사를 해서 민간 업체를 차리고 그것으로 수익을 창출했던 그 내부의 정보를 이용해서 수익을 만들었던 것에 대한 부도덕성, 그리고 또 이것을 오히려 방조하고 또는 장려했던 시 집행부의 문제에 대한 지적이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 있었습니다.
네. 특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말씀하셨듯이 이제 퇴직자가 이제 그 운영을 했다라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구체적인 상황 좀 알려주실까요?
그러니까 앞서 진행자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500억 원 가까이 되는 꽤 큰 규모의 국책 사업인데 이제 이걸 아무런 경력도 없는 신생법인이 맡게 된 것도 문제고, 그리고 그 신생법인의 대표가 이것과 관련된 전문성을 확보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 석사와 박사 과정은 전혀 다른 주제를 통해서 진행을 했었던 것이고, 그런데 과연 이 큰 규모의 사업을 신생 법인이 잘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문제의식도 있었어야 되고, 특히 그 공모를 진행할 때 있었던 그 시사나 공공기관에서 근무를 했던 직원이에요. 그러면 내부 정보를 활용해서 뭐 이건 의혹이지만 처음부터 들어갔을 때 마치 이걸 나중에 퇴사 후에 본인이 법인을 만들어서 하려고 했었다라는 것까지 의문 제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문제이고, 또 더 나아가서 더 큰 문제가 발견된 것은 지역 혁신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제안기관이 광주광역시 그리고 수행기관이 광주 테크노파크로 해서 사업계획서가 제출이 됐습니다. 그런데 돌연 테크노파크가 이걸 포기를 해요.
못 하겠다고?
그리고 그렇죠. 안 하겠다고 포기를 하고 그 앞서 우리가 이야기 나누고 있는 그 신생법인이 표지가리만 해서 내용은 똑같이 사업계획서를 만들어서 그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반적인 문제에 대한 지적이 있었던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뭐 행정사무감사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점검할 계획입니다.
근데 이 사업이 아까 고용노동부 공모사업이라 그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고용노동부에서는 아니 당신들이 공모할 때는 시하고 시 산하기관인 테크노파크가 이렇게 하겠다고 해놓고 정작 사업은 갑자기 생긴 법인에서 한다. 고용노동부에서는 아무 말도 안 하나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이 그 483억 되는 규모의 사업의 국비가 350억이고 시비가 133억인데 이것을 전체적으로 관리를 감독을 하는 것은 이제 시에서 진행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초에 이 공모 사업을 신청을 했을 때 그 이야기하고 있던 신생법인은 해당 사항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시 집행부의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테크노파크와 경제고용진흥원이 했으면 너무 좋겠는데 이 두 기관이 안 한다고 하니 어쩔 수 없이 이 신생법인에 맡기겠다는 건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걸 곧이곧대로 들어야 될지.
아니 광주시의 산하기관은 광주시가 만든 곳이잖아요.
예.
산하기관이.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주요한 업무를 줬는데 배째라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갑자기 전혀 생뚱맞은 데서 제가 할게요 손 드니까 그럼 당신이 하세요라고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네. 네. 예.
483억 원짜리를.
예, 그것의 총괄 운영을 하는 것을 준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2021년도에 처음으로 선정이 됐는데 그 선정이 됐을 때 테크노파크가 안 하겠다고 하니 경제고용진흥원에서 총괄 운영을 맡아요. 그런데 직원 3명을 채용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업무를 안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시 집행부에서 그럼 이걸 누가 합니까? 라고 해서 그 신생법인이 하겠다고 해서 이제 진행을 했다는 것인데 이건 그래서 이제 지역의 미래 일자리를 어둡게 하는 총체적인 난국 상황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럼 이런 사례가 우리 지역에만 있나요? 아니면 다른 지역에서도 있어요?
있을 수가 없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지역은 경기도와 인천은 테크노파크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울산 같은 경우에는 시산하 출자 출연기관 일자리 재단에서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광주만 지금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런 전체적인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청년 일자리를 이야기하고 돌아오는 청년들 뭐 일자리를 만들어야 한다는데 지금 이렇게 양질의 일자리는 퇴역 공무원들이 거의 좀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 누가 내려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일자리, 좋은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들을 연금받고 퇴직해서 연금받은 분들이 다시 돌아오고 이런 게 악순환이 되거든요. 이게 아마 지금 제가 기간을 하나씩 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원데이터를 요구하시면 광주시 산하기관 곳곳에 퇴직했던 공무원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광주가 특히 양질의 일자리를 기득권들이 좀 점유하고 있다. 그러면서 앞으로는 청년 일자리를 만들고 청년들이 돌아오는 광주를 만들겠다는데 항상 지켜지지 않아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앞에 그 도시공사가 맡았던 공사도 빠져가지고 다른 건설업체가 들어갔잖아요. 지금 똑같은 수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지금 광주만 이렇게 벌어진 거에 대해서는 사실 지금 뭐 의회에서도 역할을 해야지만 국회에서도 이걸 좀 노력을 해야 하잖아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원장님 말씀은 이게 행정기관이 앞에서 처음에 아니할 말로 우왕은 잔뜩 떨어놓고 실제로 그 사업은 민간이 할 수 있도록 자기들이 슬그머니 발을 뺐다라는 그런 얘기인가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도시공사가 해야 할 역할을 어느 날 갑자기 사업주체가 도시공사 나 못하겠다 빠지고 이게 상식적으로 안 맞잖아요. 빠진 것 자체가. 그리고 다른 업체가 들어왔는데 그 업체가 문제가 돼서 논란이 한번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일자리 역시 마찬가지로 앞에서는 청년 일자리를 이야기하지만 일자리라는 게 뭡니까? 양질의 일자리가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양질의 일자리는 소위 말해서 기득권을 가진 분들이 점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뒤가 맞지 않는 행위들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네.
의원님, 아까 이야기한 중에 지금 경제고용진흥원이 3명을 채용을 못해서 못하겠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경제고용진흥원이 채용 공고 3명을 냈는데 2명은 적격이 없었고 1명이 채용이 됐다가 입사 하루 만에 퇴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담당을 해야 할 업무 직원 3명을 채용하지 못해서 이 업무를 못하겠다라고 포기해버린 사건입니다.
그러면 그 테크노파크에서 일하다가 퇴직하신 분, 신설 법인을 만드신 분은 채용을 몇 명이나 했대요?
네. 네. 거기도 규모가 지금 뭐 법인 설립 이후에 약 10명의 직원이 4대 보험 기준으로 확인을 했을 때 뭐 입사했다 퇴사했다 했지만 그 경력, 그 근무 일수가 굉장히 짧고요. 제가 확인한 것에 따르면 약 4명 정도 규모였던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결국은 테크노파크 또는 경제고용진흥원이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하지 않고 또 급기야 이건 우리 기관이 할 일이 아니고 다른 기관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행정사무감사장에서의 업무 떠넘기를 보면서 정말 참담한 심정이었습니다.
참, 그렇게 해서 정말 이 거의 500억 가까운 돈을 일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정말 좋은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를 마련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인데 결국은 신설 법인이 어찌 됐건 그 법인은 자기네가 많은 수익을 남기려고 하는 것이지 뭐 좋은 일자리하고는 사실 관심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더 들여다보니까요, 그 업무를 담당하는 대표가 약 실수령액이 한 달 기준으로 600만 원 가까이 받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그 운영하는 것 이외에도 위탁해서 진행하는 사업들을 맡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들까지 전반적으로 면밀하게 다시 한번 검토해 볼 계획입니다.
네, 이 일은 의원님이 책임지고 끝까지 해서 <laughs> 다음번에 꼭 나와서 이거 해결됐다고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시의회에서도 뭐 조사특위를 꾸리든지 아니면 특정감사를 요청하든지 아니면 뭐 수사기관에 의뢰를 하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시청자가 주목한 뉴스 탑10 함께 하시겠습니다.
뉴스 톱10입니다. 여당 정책위의장을 맡고 있는 성일종 의원이 어제 KBC와의 대담에서 윤석열 대통령 장모나 김건희 여사가 가진 여러 의혹에 대한 수사를 왜 안 하냐라는 질문에 그것은 민주당이 무능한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추미애 박범계 장관이 수사 지휘권까지 발동해서 모든 걸 뒤졌지만 이 기소를 못하지 않았냐며 공직자가 아닌 김건희 여사에 대한 공격이 너무 지나치다고 비판했습니다. 신세계와 현대백화점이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면서 광주 복합쇼핑몰 사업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데요. 나머지 유통 대기업인 롯데의 계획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롯데 측은 12월 중순까지는 사업 참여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론 짓는다고 말했는데요. 부지 선정이나 수익성 문제로 살펴볼 사항이 많아서 다른 두 회사보다 늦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광주 복합쇼핑몰 사업에 나설지, 나선다면 어떤 청사진을 내놓을지 궁금하네요. 카타르 월드컵 초반부터 이변이 거듭되고 있습니다. 우승 후보 스페인은 예선 첫 경기에서 코스타리카를 7대 0으로 꺾으며 무적함대의 위력을 과시했는데요. 아르헨티나를 꺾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이어서 일본도 전차군단 독일을 2대 1로 격파하는 이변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오늘 밤 10시 남미의 강호 우루과이와 첫 경기에 나서는데요. 대한민국 선수들 힘내라고 다 함께 힘껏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톱10이었습니다.
롯데백화점 측이 복합 쇼핑몰 참여를 다음 달 중에 결정을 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사실은 신세계하고 현대는 이미 구체적인 사업 계획서를 낸 상태잖아요.
네네.
그러면 롯데까지 참여하면 세 개, 세 개가 광주라는 곳에 과연 다 필요할까라는 기본적인 의구심이 든단 말이죠.
네네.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이제 기업 입장에서 판단할 문제고요. 다만 강기정 시장이 그 시장 당선되고 했던 워딩이 그거였어요. 이렇게 업체에 대해서 누가 하든 간에 우리가 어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은 뭐냐면 광주의 복합 쇼핑몰 센터가 꼭 하나여야 한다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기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하나, 두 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가를 판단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뭐 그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롯데가 참여할 거로 보세요? 아니면 사업을 접을 것 같아요.
일단 하나라는 전제 조건에서는 참여를 해서 경합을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두 개, 세 개가 늘어난다면 고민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참여할 것으로 봅니다.
참여를 할 것 같다.
네.
근데 딱히 롯데가 지금 할 수 있는 부지가 없잖아요.
그 부지도 이제 강기정 시장이 이야기했다시피 지금 현재 전방하고 어등산을 이야기했지만 그 외의 지역도 가능성을 열어두겠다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쉽지 않아요.
아마 이렇게 롯데에서 나온다면은 그 부지까지 같이 가지고 나올 확률도 큽니다.
그러니까 롯데가 그냥 그나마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우치공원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롯데가 이제 공식적으로 언급을 한 게 다음 달 15일까지는 반드시 결론을 짓겠다라고 답변을 했고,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여튼 유치전 자체에 뛰어든 것이 늦었다, 애초부터 늦었다라는 것을 인정을 했고, 또 사업계획서 제출 마감 기한이 없었기 때문에 뭔가 좀 꼼꼼하게 검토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롯데도 유치전에 끼어들 것 같다라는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롯데, 현대, 신세계 어느 쪽이 좀 유력하다라고 보세요?
저는 삼성도 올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삼성.
삼성?
왜냐하면 이재용 부회장이 그 회장 취임하자마자 광주를 방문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뭐 다른 여러 의도도 있겠지만, 아, 이분도 복합 쇼핑몰에 관심 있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예.
새로운 이야기네, 삼성. 그럼 네 개가 싸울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laughs> 아, 그럼요. 예. 지금 뭐 눈치 작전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기업들이.
네, 의원님께서 답하기는 좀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예.
아니 이제 뭐 어떤 더 현대는 제출을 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다른 두 곳도 그것에 준하는, 적어도 그것에 준하는, 그리고 그것 이상의 제안서를 쓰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요. 그건 좀 그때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기반 시설을 제공해 주는 게 이제 지자체에서 해준다 했잖아요. 이 기반 시설 범위, 이렇게 우치공원이든 어등산이든 전방이든 간에 어느 지역이 가장 기반 시설이 잘 맞아떨어지고 좋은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질 거라 보거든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